안녕하세요. 올려드린 검색식에 대한 설명하고 활용 방법 이런 부분들 안내 드리겠습니다. 검색식에 걸린 종목들은 재무제표를 일단 확인하고 바닥 라인 그어서 체크 후에 접근해야 합니다. 숨은 음봉 검색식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변곡점 검색식이나 최강 돌파 검색식에 걸린 종목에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오죠. 그 이후에 개미털기의 캔들, 그런 조정하는 캔들들이 이렇게 나올 때 그런 조정하는 캔들을 음봉으로 만들 때 요거를 숨은 음봉이라고 합니다. 윗꼬리 달겠죠. 이 캔들을 만들면 개미들에게 급등에 대한 기대감을 없앱니다. 변곡점 검색식이 잡아주지 못했을 때 숨은 음봉 검색식이 잡아줍니다. 백일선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윗꼬리를 이렇게 달아버리면 변곡점 검색식이 잡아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위로 뚫었을 경우에 잡아줄 때도 있고 아래에서 잡아줄 때도 있지만 잡아주지 못할 때 이런 음봉 캔들을 만들면서 숨은 음봉 검색식이 잡아줍니다. 숨은 음봉 검색식은 장대 양봉에서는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고 음봉에서는 거래량이 줄어 있어요. 그리고 봉에서 요거 거래량이 지금 좀 커 보이는데 5분의 1 정도로 줄어 있고 숨은 음봉이 요 라인에서 3분의 1 미만으로는 빠지지 않습니다. 좀 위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변형된 캔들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숨은 음봉 검색식이 잡아줍니다. 아주 유용한 검색식입니다. 숨은 음봉이 뜨면 바로 분할 매수로 접근해도 되고요. 혹은 여기 이제 캔들에서 숨은 음봉 이후에 이런 흐름들을 좀 보시면 돼요. 봉중심 라인을 좀 하나 그어 놓고 여기서 좀 캔들들이 이렇게 내려오는지, 음봉이겠죠, 이거. 내려오는지 확인하고 지지하는 캔들들이 나오는지 확인 이후에 접근하셔도 되고, 여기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도 무방합니다. 투음봉 검색식이라는 것은 변곡점 또는 이제 최강 돌파 검색식에 걸린 종목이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런 장대 양봉이라든지 윗꼬리단 장대 양봉을 만드는데 개미 털기 캔들이 나와요. 음봉이 이렇게 여러 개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봉중심 라인을 좀 이탈해 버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N자형 파동을 만들기도 하고, 요 정도 라인에서 내려오다가 봉중심 선에서 V자형으로 반등하다가 장대 양봉을 띄우는 요런 뭐 N자형 캔들도 나오고, 또는 이제 V자형으로 반등해주는 요런 캔들의 형태들이 나오는 부분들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대량 거래량의 장대 양봉 이후에 음봉 캔들을 이제 몇 개 만들면서 좀 전에 설명드렸죠. 신용개미나 미수개미들 털기용으로 세력들이 거래량 없이 개미들 털어낼 때 투음봉 검색식이 잡아줍니다. 변곡점 검색식이 잡아주지 못한 종목의 조정 구간을 확인해 주죠. 이런 조정 구간이죠. 이런 조정 구간을 확인해 주면서 투음봉 검색식이 잡아줬을 때 조정 구간 확인하고 나서 추후에 반등하는 캔들들이 몇 개 출현하면 여기서 매수 타점으로 잡아서 접근해도 됩니다. 활용은 장대 양봉 봉중심 라인, 좀 전에 말씀드렸죠. 봉중심 라인 또는 이제 봉 하단 라인, 시가 라인까지 선을 그어 놓고 흐름을 좀 지켜보세요. 지켜보다가 여기서 반등하는지 아니면 내려까면서 반등하는지 이런 부분들 보고 변곡점 캔들에 양봉 캔들이 출현할 때 분할 매수로, 양봉 캔들이 출현할 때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최강 돌파 검색식은요, 변곡점 검색식이 잡아주고 나서 변곡점 검색식이 여기 100일선하고 1년선 내려오고 나서 여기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나서 흐름 보다가 파동이 나올 때 최강 돌파 검색식이 실시간으로 잡아줘요. 그때 요 잡아줄 때 뭐 VI 걸리거나 막 거래량 동반하면서 터져줄 때 잡아줍니다. 요런 파동을 만들 때 잡아주기 때문에 변곡점 검색식은 제가 공개는 여기는 따로 드리진 않았는데요. 최강 돌파 검색식이 그 변곡점 검색식의 매집 파동들이 이제 변곡점 검색식에 걸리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100일선을 내려갈 때 요 이후에 돌파 검색식이 잡히면서 요런 이제 1차 파동을 만들 때 돌파 검색식이 잡아줘요. 혹은 이평선들을 모두 이렇게 내려간 이후에 100일선, 1년선, 2년선 내려간 이후에 어떤 부분들은 이제 모두 수렴하는 구간에서 이런 매집봉들이 뜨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서 파동을 만들려고 할 때 최강 돌파 검색식이 잡아줍니다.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를 하시고 연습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요 단타 스윙에도 모두 활용하실 수 있고요. 최강 돌파 검색식은 강한 매집 파동이나 1, 2차, 3차 파동에 대한 부분을 캐치할 때 유용하게 이용되는 검색식입니다. 세 가지 검색식에 대한 특징들과 활용 방법들 잘 체크하시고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